기도합니다. 자식이 자존감이 낮을 때 들으면 좋은 성경 말씀입니다. 이사야 43장 1절. 야곱아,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요즘 아이의 눈빛이 자주 아래로 깔린다. 말수는 줄고 거울 앞에서 한숨을 쉬거나 괜히 혼잣말처럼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라고 내뱉는다. 나는 그 말이 농담이 아닌 걸 안다. 그 안에는 정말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숨어 있다. 부모인 나는 괜찮다고, 너는 충분히 멋지다고 말해주지만 그 말은 종종 스마트폰 속 세상의 기준보다 약해 보인다. 그래서 나는 말씀을 편다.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. 시편 139장 14절. 이 말씀은 내 아이의 존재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다. 세상은 외모와 성적, 친구의 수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지만 하나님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그 존재를 기묘하다 하셨다. 그 말이 사실이라는 걸 내가 먼저 믿어야 한다. 야곱아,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이사야 43장 1절. 이 구절은 내 아이의 정체성이 점수도 인기도 아닌 하나님의 것임을 말해준다. 그리고 그 말은 부모로서 내가 붙들고 살아가야 할 진리다. 나는 이제 이렇게 기도한다. 하나님, 이 아이가 자기를 비하하는 눈빛이 아니라 주님이 지으신 그대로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. 거울보다 말씀 앞에 더 자주 서게 해주시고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선언을 더 크게 듣게 해주세요. 자존감이 아니라 하나님 안의 존재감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나는 완벽한 부모가 아니지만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는 있다. 하나님이 그 아이에게 얼마나 귀한 이름을 주셨는지 조용히 하지만 끝까지 전할 수 있는 사람.
부모로서 내가 붙들어야 할 내 아이에 대한 진실은 너는 내 것이라. 그 한마디면 충분하다. 잠시 묵상하십니다. 아멘.